총, 총을 이렇게 하기도 하나? 교환하기도 하나? 중고나라에서 팔아요. 유지, 유지랄? 그저께 네고 없이 샀다고? 진짜라고? 멍치지 마! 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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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치지 마가 아니라 멍청아, 뻥치지 마를 멍치지 마라고 해봐. 됐네요. 어제 원티드 봤거든요? 언니가 원티드가 그렇게 재밌대요. 그래서 여기 누워있다가 원티드 봤어요. 근데 어, 재미없던데. 어, 총알 하나로 막 다 죽이고. 아, 무슨 이렇게 하면 총알이 어떻게 휘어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계속 하니까. 이렇게 해서 총을 쏘면은 총알이 이렇게 휜대. 아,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 <laughs> 진짜 휜다고? 아니, 이렇게 동그랗게 휜다고? 총알이 한 바퀴 돈다니까, 이렇게 원형으로? 아, 그게 된다고? 그게 된다고? 아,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돈다고? 그리고 총 쏘잖아? 그러면은 총알이 이렇게 둘이 이렇게 맞, 맞, 맞붙어. 총알, 총알과 총알을 이렇게 해서 말같이 총알끼리 튕기는 거 가능하다고요? 그럼 총... 이렇게 해서 이게 진짜 휜다고요? 아, 진짜 뻥치지 마. 진짜 된다고? 이거 군대에서 한다고? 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진짜 나 바보 아니야. 아, 진짜로. 아, 진짜. 아, 짜증나 진짜. 뭘 감동 실화야. 뻥치지 마. 어? 아, 진짜? 특전사, 진짜 특전사는 이렇게 써.
나무위키에서 탄도학 검색기기요.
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.
비오비오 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말이 안 되는데. 끌어치기? 아, 진짜 나, 나 바보 아니다. <laughs> 진짜 사람들이 너무 잔인하다. 못됐다. 못됐어. 해줌도 하고 끌, 끌어치기 예측, 예샷도 쏘고 다 배워요? 아, 뭘 고탭이야. 병장님이 뭘 고탭을 알려줘. 마지막 과정이 땅에 싸서 상대방 머리 <laughs> 관통하는 거 배워.
아, 진짜. 믿을 사람들을 믿었어야지. 영화에서 근데 이렇게 쏘잖아. 그럼 진짜 쏠 수 있는 건가? 탕탕탕탕탕탕탕탕탕 타타타타타타탕.
Two shots gonna sound like one, and he's gonna hit both of the balloons.
But watch again.
와, 나도 한번 쏴보고 싶다. 그, 그, F, F.